내 이름은 체이스, 체이스 출동!
하하, 너 같으면 서겠냐?
찾을 수가 없어. 안 되겠군. 주마 탐지기 작동! 심플 토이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천재 발명가 로미오님이 감옥에 갇히다니. 여기서 빠져나가야 하는데. 음, 주머니에 뭐가 있나 볼까? 어? 참기름이잖아? 아하, 좋은 생각이 났어. 이걸로 빠져나가야지. 하하, 엄청 미끄러운 참기름을 뿌려볼까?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지? 오호, 열쇠가 떨어졌네. 얼른 문을 열고 나가야겠군. 문이 열렸다. 얼른 도망가야지. 오토바이까지 있잖아. 그럼 실례. 으, 기절했었네. 아, 로미오가 탈출했다. 비상, 비상.
얘들아, 감옥에 있던 로미오가 탈출했대. 퍼피구조대 출동!
내 이름은 러블, 러블 출동.
내 이름은 체이스, 체이스 출동! 내 이름은 마샬, 마샬 출동!
역시 밖에 나오니까 신나는구나.
어, 로미오가 저기 있다. 로미오, 거기 서지 못해?
하하, 너 같으면 서겠냐?
안 되겠군. 내가 혼내주마.
퍼피구조대 미끄러운 참기름 맛 좀 봐라.
어, 참기름 때문에 너무 미끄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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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하하, 참기름 맛이 어떠냐? 안 되겠군. 좀 더 속도를 높여보자. 뭐야, 길이 끊어졌잖아. 하지만 로미오님에겐 문제없지.
이런, 앞에 길이 끊어졌어. 러블, 속도를 줄여.
이런, 무거워서 속도가 줄지 않아.
이런, 러블이 물속에 빠졌잖아. 퍼피구조대 주마 출동! 퍼피구조대 주마 출동! 주마 출동! 찾을 수가 없어. 안 되겠군. 주마 탐지기 작동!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러블을 찾았어. 러블, 조금만 기다려. 그럼 한번 해볼까? 구조 튜브 하강! 러블, 어서 구조 튜브에 타.
좋았어.
우와, 주마! 정말 대단해. 수고했어.
주마, 정말 고마워.
그럼 퍼피구조대 로미오를 잡으러 가볼까? 좋았어. 한번 해보자고. 로미오, 거기 서!
에이, 뭐야?
로미오, 이제 포기하시지.
어, 이런. 이럴 수가. 로미오님이 잡히다니. 말도 안 돼.
오늘도 퍼피구조대 성공! 심플 토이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